아니, 나 물렸어.
아니 물렸는데. 하이. 다른 거 봤어, 다른 거 봤어. 봐줘야 돼? 봐줘야 돼? 야하.
당연히 오는 게 정상 아니야?
아! 하하하. 미쳤네.
<laughs> 왜 이렇게 쿨한 척해?
응. 그렇지. 어? 좋았어.
핑크 나이스.
다른 거. 우후후후! 우와. <laughs> 네? 네, 출사 대박이었어.
어?
아무것도 못 봤.
하고 있어. 나이스. 아까.
아, 아무도 안.
아, 출사 안 맞았네. 오, 오, 내가 클마다.
오글거려, 준수. 아, 진짜.
어? 뭐, 썸네일 따왔잖아. 유튜브 썸네일 따왔잖아.
쪽팔려서 안 써.
아, 이런 거 써야지 본다고.
왜?
아, 그럼 아무도 안 봐.
맞아.
아, 죽니?
응? 막고 있는데?
3명, 3명, 4명.
나이스. 그냥 잡어. 됐어, 이 정도면. 됐어.
가자, 가자. 타라 밀어선 가뿐히 이기지.
야, 풍 썼어, 클리브.
에다가.
어,
하나 기. 근데 그거 사이버 자체가 작아가지고 먹을 수 있지 않나요?
주머니에다 해봐, 나키.
아니거든.
어? 뭐라는 거예요?
뭔?
<laughs> 뭐라는 거지?
하지.
나 하나 먹으면 배부르던데?
그러니까.
그걸 왜 못 먹어?
그니까.
아니, 자꾸 이 캡처가 상대가
다 내숭부리네.
이해할 수가 없는데?
안 나가네.
우리 설마 여자로 느끼나? 왜 내숭부리지?
응?
사이버 그냥 기본 먹으면 두 개까지 되겠다.
저쪽이 여잔데.
<laughs>
우리 팀에 두 명이 친척이었네.
사이버가 5개 먹냐고?
음.
5개는 무리 아닐까? 2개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. 2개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.
그냥 새끼손가락 먹고.
여기 소식가들밖에 없네.
그니까.
아, 5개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콤프로스트 보고 식사라 그러지.
맞아, 맞아.
나이스.
이걸 산다고?
아,
아니, 쟤.
일단 그리가 없어. 쟤 말 좀 해, 말 좀 해.
쟤 누구야? 자네트. 빼는 줄 알아? 피가 없으니까 빼는 거야.
누구라 죽겠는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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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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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스, 리스.
나이스.
리스 보라고, 리스, 리스.
알았어요. 아, 제대로 해줘? 뭐, 한 손 하고 있었지?
안 웃겨, 이씨.
잠깐, 화면 좀 켜고. 나 그래도 윌라드 딜량 많이 늘었어. 알지?
어.
이거 호응 한 명만 해줬어도 진짜 까비.
일로와, 일로와. 오빠 간다, 오빠 간다, 오빠 간다, 오빠 간다.
오빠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방아깨비 같은 거.
다음, 다음.
우리 재료는 빼 주름이 많지.
야.
응?
아, 죄송합니다.
아, 저분 웃잖아 지금. 마이크 끄고 웃으세요 조용히.
아니, 저분 보고 뭐라 그래. 나보고 뭐라 그래.
네가 말을 했잖아.
내가 뭔 말을 했는데 다시 말해봐.
싫어.
오너라.
집 안에 있거든요.
목소리 개 헷갈려 진짜.
야, 우리 쟤네 배그한데 피해주지 말자. 우마나 너네 올려줄게.
이리 오너라.
아, 피해줘.
여기 여기.
괜찮아. 그럴 수
야.
어, 왜?
뭐하냐 너? 뭐하냐고?
나 사이퍼 자고 있지.
누구랑?
낯선 이 세 명이랑.
낯선 이 세 명.
아니 뭐하냐고?
낯선 아니 근데 저분들 왜 올렸죠?
아니 사이퍼즈 한다고.
나도 할 건데. 님 배그 안 할 거임?
아니 저 배그 좀 이따 하면 좀 이따.
언제?
아니 모르지.
그걸 알려줘야지.
아니 뭐하냐고?
아니 사이퍼즈 한다고.
근데 그 누구랑 하냐고?
아니 낯선 이 세 명이랑 한다고.
그 누구냐고?
아니 왜?
낯선 이 세 명이 누구냐고.
그게 누구냐고?
아니 지금 집착해 나한테?
아니 누구냐고?
야, 지금 집착하는 거야?
아, 누구랑 하냐고?
야, 관심 있으면 말로 해.
아니
찌르지 말고.
클립각 떴다 지금.
아니 말로 하라고.
떴다.
아니 누구랑 하냐고?
님 클립각 클립각.
아싸, 아빠 생겼다.
야. 아니 관심 있으면 직접 말을 하라고. 찌르지 말고. 그니까.
누구랑 하냐고.
아니, 낯선 이 세 명이랑 안 한다고.
누구냐고, 그게.
공방맨 아니야, 공방맨?
진짜 혼돈이다.
나와.
안 돼. 어떻게 사람들을 버리고 나가.
그 사람들이야, 나야.
나는 질보다 양이지.
스트레스 받네.